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은호아빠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많은 분들께서는 저와 같은 꿈과 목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내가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 나의 미래가 바뀔 것이라고 그렇게 믿고 계신 분들도 분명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것이 유튜브든 아니면 내가 뭔가 미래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지금 시점에서 나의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가장 중요한 게 뭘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여러 가지 요소 중에서 단언코 꾸준함, 지속력, 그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저 스스로도 그게 가장 강력한 힘, 그리고 많은 책, 그리고 성공하신 분들도 지속력을 가장 강조하는 이유가 바로 내가 아무리 강한 의지, 목표, 열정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게 하루 이틀 혹은 한 달 혹은 일 년 정도만 유지하다가 그만둬버리면 결국엔 목표 달성을 실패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무언가를 목표를 달성하고 성공하기 위해서 많은 중요한 요소들이 있지만 역시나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역시나 이 지속력이라고 할 수 있겠죠. 저도 어떻게 하면 그 지속력을 꾸준히 유지해낼 수 있을까에 대해서 늘 관심을 가지고 그런 것들을 키워내기 위해서 스스로도 막 책도 읽고 동기부여도 많이 하거든요. 제가 과거 저의 영상들을 보시면 알겠지만 유튜브 성공을 위해서 필요한 각종 그런 스킬 혹은 지식들 이런 것들 위주로 많이 영상을 찍었었잖아요. 제가 그런 영상을 과거에 많이 찍었던 이유는 유튜브로 성공하기 위해서 그런 요소들이 가장 중요하다고 제 스스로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죠. 당연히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니까 그런 영상을 많이 올렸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제가 시간이 지나다 보니 그런 것들도 물론 중요하긴 했는데 결정적으로 제가 가장 많이 성장하고 지금 저의 모습을 가장 많이 바꾸었던 것들은 그런 것들보다 훨씬 중요한 건 이런 지속력, 그리고 내가 무엇을 목표로 계속 꾸준히 나아가느냐, 그런 것들이 훨씬 더 내가 뭔가를 성공하는데 중요하구나. 이게 훨씬 더 중요하구나. 멘탈적인 부분, 내가 가지는 마음가짐, 그리고 이 행동력을 멈추지 않는 것, 이런 게 훨씬 유튜버로도 성공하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구나라는 것을 제가 하면서 계속 느끼게 되니까 이런 것들을 강조하는 영상들을 이제 더 많이 찍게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이런 기회들, 그리고 제가 얻은 새로운 소득들, 이런 건 도대체 내가 뭐가 더 다른 사람보다 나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나에게 주어진 걸까를 생각해봐도 역시나 제가 다른 거는 잘 못하거든요. 다른 거는 잘 못하는데 이런 걸 제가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 이런 그 꾸준함, 그리고 언제나 비슷한 정도의 행동력을 제가 보이거든요. 퍼포먼스도 늘 비슷한데 이십 대나 삼십 대 분들은 열정이 막 엄청나게 높잖아요. 저도 이십, 삼십 대는 그랬는데 사십 대가 이십, 삼십 대를 이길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를 생각해 보면 이십, 삼십 대들에 비해서 제가 체력적으로나 힘이나 번뜩이는 아이디어나 뭐 이런 것들은 더 부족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생각해 보면 제가 정말 잘하는 건 이런 안정감이죠. 예, 멘탈적인 안정감, 그리고 꾸준함. 그런 꾸준한 저의 행동들이 일정 수준 이상의 성과들을 만들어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그런 성과들을 누군가는 알아봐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를 오랫동안 지켜봐 오던 그 저는 몰랐지만, 예, 저의 존재를 알고 있는 누군가가 그걸 발견해내서 이제 저에게 기회를 주는 거죠. 예, 제 주변 지인들이나 제가 친구들을 보면 그 이십, 삼십 대 때는 에너지가 넘쳤던 그런 친구들도 사십 대를 지나면서 그런 열정과 에너지들이 막 떨어지고 행동하지 못하는 것들이 보이더라고요. 근데 상대적으로 제가 이런 지속적인 행동력을 갖출 수 있는 것은 제가 늘 하는 저의 습관이 아주 큰 영향을 줬다고 생각을 해요. 그 습관이 뭐냐면 여러분들한테도 꼭 전달을 해드리고 싶은데요. 이게 진짜 효과가 좋거든요. 그게 뭐냐면 미래의 나의 모습을 아주 구체적으로 실시간으로 떠올리는 거예요. 이게 처음에는 되게 쉽지 않은 건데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어떤 행동 있잖아요. 그 행동에 따라 나의 미래가 계속 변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순간순간마다요. 그러니까 일종의 내가 어떤 티비를 보고 있다고 생각을 해볼 거예요. 모니터가 있어요. 그 모니터에는 내가 등장하는데 그 나는 십 년 뒤에 나인 거죠. 십 년 뒤에 내가 그 화면에 있어요. 하루를 살아가고 있죠. 그런데 그 십 년 뒤에 하루를 살아가고 있는 그 나의 모습을 제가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 거니까 미래를 볼 수 있는 거죠. 미래를 내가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데 놀랍게도 내가 오늘 어떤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미래가 계속 실시간으로 변하는 걸 생중계하듯이 제가 볼 수 있다고 한번 상상을 해볼게요. 그렇다면 과연 내가 가만히 있을 수 있을까요? 내가 뭘 안 하면 안 한 대로 혹은 뭔가 하면 한 대로 그 영향을 그대로 받는다면요. 만약 내가 학생이라면 내가 오늘 막 공부를 했어. 그럼 막 대학교가 바뀌는 거야. 그런데 내가 공부 안 하고 막 놀았어. 그럼 내가 원하는 대학을 못 가고 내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낮은 수준의 대학에 다니고 있는 나의 모습을 보는 거죠. 혹은 내가 오늘 어떤 유튜브 영상을 찍었어. 그러면 그 영상 때문에 내가 미래의 나의 직업이 바뀌었거나 혹은 나의 집 혹은 내 차가 실시간으로 변하는 걸 내가 그걸 계속 보고 있는 거야. 내 눈으로 매일매일. 그렇다면 과연 내가 지금 행동을 멈출 수 있을까요? 이 행동력을? 누구나 저는 그걸 볼 수만 있다면 절대로 본인의 목표 앞에서 좌절하거나 중단할 사람은 아무도 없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안타까운 건 그런 건 현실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걸 늘 제가 마인드 컨트롤 하듯이 상상을 합니다. 실제로 그게 있다고 상상하는 거죠. 왜냐하면 그건 사실이니까요.
그런 기계나 내가 미래의 나의 모습을 볼 수 있는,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은 당연히 불가능하죠. 그리고 그거는 비현실적이에요, 매우. 왜냐하면 그런 내가 미래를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 어떤 그런 과학기술이 없잖아요. 하지만 내가 오늘 한 어떤 행동이 내 미래를 바꿔준다라는 것은 과거의 저의 경험으로 비춰봐도 그건 분명한 사실이거든요. 그건 팩트예요. 그런데 우리 모두가 그런 것들을 그냥 잊고 사는 거죠. 그 현실이 굳이 내가 오늘 한 어떤 행동이 내 미래를 크게 바꿔줄 거라고 굳이 생각하지 않는 거지. 그건 분명히 영향을 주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그러니까 미래의 나와 현재의 내가 단절된 채 사는 거죠. 분리돼 있는 거지. 미래의 나는 현재의 나와 다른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만약 내가 그걸 실시간으로 계속 지켜보고 있고 그걸 바꿔내기 위해서 내가 어떤 행동을 오늘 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미래의 나와 현재의 나를 동일시시키는 거죠. 같은 사람인 거지. 그 둘은 너무나 강하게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오늘 어떤 행동을 하냐에 따라서 미래의 나의 모습이 계속 변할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제가 어렸을 때 봤던 영화가 있거든요. 많은 제 또래 많은 분들이 아마 시청을 하셨을 텐데 그게 바로 Back to the Future라는 영화입니다. Back to the Future라는 영화를 보면 주인공이 이제 과거로 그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돌아가요. 그런데 과거에서 그 주인공이 했던 어떤 특정한 행동들로 인해서 현재가 막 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의 내 모습이 과거의 나의 행동에 따라 막 변하는 게 그 영화의 되게 재밌는 요소거든요. 그래서 영화 속 주인공은 미래에 있는 자신의 어떤 비극을 막기 위해서 과거로 돌아가서 막 그거를 막으려고 노력하는데 결국엔 그게 성공하죠. 그게 이제 영화에서 재미난 요소였는데요. 저는 제 삶을 그 Back to the Future 영화처럼 실시간으로 제가 과거에 했던 행동들이 지금 나에게 영향을 주었고, 당연히 내 지금 어떤 행동이 내 미래에 실시간으로 영향을 준다고 생각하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거죠. 그렇게 저는 미래의 나의 모습과 현재의 내가 아주 강하게 연결되어 있다라고 믿기 때문에 오늘을 절대로 허투루 대충 살 수가 없는 것이죠. 예, 그리고 내가 목표로 했던 많은 일들을 절대 중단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이 제 훨씬 더 강한 어떤 행동력, 그리고 의지, 그리고 그런 생각들을 가지게 하는 아주 중요한 요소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 번쯤 아직 생각을 안 해보신 분들이 있다면 꼭 이런 생각을 한 번쯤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처음엔 그런 것들이 잘 안 됐었는데 요즘은 이제 습관처럼 그런 것들을 계속 생각을 하다 보니까 늘 떠오르거든요. 그러니까 현재 내 어떤 유튜브 영상이나 조회수가 크게 높게 나오지 않더라도 실망을 덜 하게 돼요. 왜냐하면 나의 행동은 어떤 식으로든지 나의 미래에 영향을 줄 것이라고 믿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현재를 위한 것이 아니라, 아, 나의 이 행동은 나의 미래를 바꿔줄 것이다, 내가 원하는 목표에 도달할 것이다 라고 강하게 믿게 되면 그런 것에 대한 스트레스를 좀 더 덜 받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요즘에 제가 이제 새로운 일을 맡게 됐잖아요. 직업을 하나 더 새롭게 가지게 되었는데, 그걸 하다 보니까 이제 그 회사 측에서 저한테 몇 가지 더 요청하는 특정 요청 사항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회사 측에서 저에게 원하는 그런 것들을 너무나 다행스럽게도 제가 과거에 그냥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재미로 했던 그 많은 컴퓨터 관련된 프로그램 같은 것들이 그 당시에는 그냥 재미로 했던 거거든요. 별로 저에게는 딱히 그걸 해서 돈을 벌기 위한 목적도 아니었고 그냥 제가 취미생활로 배워놨던 것들이었는데, 그런 것들이 시간이 한참 지나서 정말 한 이십 년이 훌쩍 지난 지금의 그런 능력들, 그 제가 예전에 배워놨던 그런 것들이 이제서 쓸모 있게 되어졌다라는 점이에요. 제가 그런 것들을 만약 몰랐다면 이제부터 막 뭔가 배우려고 했었어야만 됐을 거 아니에요. 할 줄 모르니까 당연히 배웠어야 됐었는데, 그런데 너무나 다행스럽게도 제가 과거에 했던 그런 저의 행동들이 현재 나에게 이렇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이죠. 과거의 저의 행동은 전혀 그걸 의도하고 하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제가 뭐 이런 직업을 얻을 줄도 몰랐고 누군가 이런 일을 맡길 줄 과거에 저는 상상도 할 수 없었을 것인데, 그냥 과거에 제가 했던, 우연히 했던 어떤 행동들이 아, 현재 나에게 이런 식으로 영향을 주는구나를 제가 느낄 때마다, 아, 그럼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이런 행동들도 당연히 미래에 나에게 영향을 주겠네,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 이런 연결고리 있잖아요. 과거, 그리고 현재의 나, 그리고 미래의 나가 완전히 연결되어 있다라는 이런 생각이 그런 어떤 특정 순간순간들마다 제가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와, 이거 너무 신기하다. 정말 신기한 경험이에요. 제가 과거에 영어를 배우러 이제 유학을 했을 때도 그 영어 배우는 건 단지 그 시기에 필요했기 때문이었거든요. 그 시기에 나에게 영어가 꼭 필요했기 때문에 뭔가 취업을 하기 위해서 목적이죠, 대부분. 그래서 그 시기에는 그 목적을 위해서만 영어를 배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웬걸 영어라는 것이 내 인생 전체를 살아가는데 이렇게 큰 영향을 줄 줄 그 당시에는 전혀 몰랐을 거 아니에요, 정말로. 그리고 정말로 신기한 것은 이렇게 좋은 것들만 연결되는 것이 아니라 안 좋은 것들도 아주 강하게 연결되어 있다라는 점이에요. 제가 과거에 정말로 게임을 너무나 좋아해서 틈만 나면 게임을 엄청 많이 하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그렇게 저의 하루의 대부분의 시간을 제가 게임을 하면서 허비했던 그런 시기 이후에는 어김없이 저에게 엄청나게 가혹하리만큼 혹독한 시기가 찾아왔습니다. 정말로 그 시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그의 두 배, 세 배가 더 해줘야만 그것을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시기를 저는 지나치다 보니까 그런 행동들도 이제 조심하게 되는 거죠. 와, 내가 과거에 아무 생각 없이 했던 그런 행동들이 미래의 나에게 이렇게 힘든 시련을 가져다 주었구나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제는 정말 조심하게 되는 거죠. 아, 내 시간을 정말로 나의 미래의 나에게 힘든 일을 겪게 하지 말자, 현재 내가. 그래서 되도록이면 미래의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행동은 줄이고 도움이 되는 행동으로 현재를 막 살게 되는 거죠. 조금 더 노력을 해보자라고 시작했던 그런 작은 일들, 유튜브로 시작했던 그런 일들이 어느샌가 그렇게 잔잔한 물결이 막 파도가 되고 엄청나게 많은 내 인생에 많은 것들을 변화하면서 제가 어느샌가 대한민국 상위 일 퍼센트의 소득에 가까워지고 있는 게 느껴지거든요. 과거에는 제가 절대로 상상도 하지 못했던 어떤 것들이 제가 현실로 막 변하는 것들을 요즘 느끼다 보니까 이것도 끝이 아닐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요즘 계속 드는 거죠. 그래서 아, 그래. 내가 지금 지난 오 년 동안 해왔던 것들도 이 정도의 성과를 가져왔다면 난 앞으로 뭔가 더 열심히, 더 지금과 같은 지속력을 가지고 행동한다면 과연 나의 미래에는 또 어떤 일들이 막 생겨날까, 새로운 것들이. 그런 생각들이 막 샘솟듯이 생각이 나니까 하루하루가 정말로 그 기대에 부푸는 거죠. 그리고 실시간으로 제가 십 년 뒤를 막 티비를 보는 것처럼 상상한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과거의 십 년 뒤에 저의 모습과는 현재 제가 생각하는 십 년 뒤의 모습이 너무 많이 바뀌어 있는 거죠, 진짜로. 예. 아, 내가 정말로 꿈처럼만 생각했던, 정말 아, 이런 것들이 현실이 된다면 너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것들이 십 년 뒤에 저의 상상 모니터에 계속 등장하는 거죠. 현실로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하루의 그 원동력이 멈춰지지 않는 거예요. 이 에너지가. 그런 것들을 제가 계속 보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 그래. 나는 십 년 뒤에 내가 정말로 원하는 어떤 집, 어떤 곳에서 내가 살고 있고 거기에서 정말로 내가 하고 싶은 어떤 행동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십 년 뒤에 제가. 아, 그것만 생각하면 오늘이 절대 지치지 않습니다. 예. 그 유튜브 조회수가 좀 안 나온다고 해서 혹은 내 유튜브 채널의 성장 속도가 좀 느리다고 해서 전혀 실망할 게 아닌 거죠. 왜냐하면 내 미래는 실시간으로 계속 변하고 있으니까 말이죠. 그래서 저는 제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에게도 지속적으로 이런 것들을 전달을 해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이게 핵심이니까요. 이게 그냥 제 생각에 이게 전부예요. 다른 자잘한 것들, 정말 유튜브 스킬들 뭐 이런 것들은 아주 작은 요소일 뿐 저, 진짜로 내 인생을 바꿀 수 있거나 내 유튜브 채널을 정말로 성공으로 만들 수 있는 것은 이런 에너지예요. 에너지. 에너지가 있어야만 지속력을 가질 수 있고 그 지속력이 결국 내 유튜브 채널을 성공으로 만드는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거든요. 진짜 이건 백 퍼센트 확신해요. 본인이 어떤 컨텐츠를 하던 지금 구독자가 몇 명이든 아무 상관이 없다고 저는 생각해요. 결국 그분이 오 년, 십 년 동안 꾸준한 행동력으로 지속적인 컨텐츠를 만들어낸다면 저는 그분은 무조건 성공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모두가 아, 오늘 나는 뭔가 잘 안 되는데 라고 생각하신다면 십 년 뒤에 나에게는 분명히 오늘의 나의 어떤 행동이 긍정적으로 영향을 주고 있다고 꼭 한번 생각을 해보신다면, 그래, 다시 한번 힘을 내보자. 어, 내가 지금 뭔가, 지금은 뭔가 어딘가 막혀서 잘 안 되고 있지만 이런 것들은 어느 순간 그 막힌 것이 뚫리면서 갑자기 뭔가 진행될 가능성도 아주 크거든요. 그리고 새로운 유튜브 채널을 만드는 도전도 끊임없이 해보세요. 아, 지금 뭔가 내가 이게 잘 안 된다면 새로운 유튜브 채널을 도전해보는 것도 너무 좋고, 아니면 컨텐츠도 아, 그래, 내 컨텐츠가 뭔가 좀 식상한 것 같아. 아니면 내가 처음엔 유튜브를 잘 몰라서 이런 것들만 만들었는데 이제는 유튜브를 좀 해봤으니까 이제 좀 더 새로운 컨텐츠를 한번 시도해볼까? 라고 해보세요. 뭐든지 새로운 것들을. 그래서 그런 것들을 끊임없이 시도하고 도전하고 하시다 보면 어느 순간, 순간 본인한테 탁 맞는 옷이 입혀지듯이 본인에게 맞는 컨텐츠가 탁 오거든요. 그럼 그걸 앞으로 쭉 해나가시면 되죠. 그런 것들을 저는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계속 강조할 거예요. 그래서 이런 영상들도 계속 올릴 거거든요. 그럴 때마다 많이 많이 시청을 해주시면 정말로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저도 어떻게든 시간이 날 때마다 매번 촬영하고 영상을 업로드하려고 막 엄청 노력하는 거 보이시죠? 지금 저한테는 직업이 막 세 개 생긴 거나 마찬가지예요. 제 원래 아이들 가리키는 일은 여전히 똑같이 하고 있죠. 새로운 직업도 생겼죠. 거기다가 제가 기존에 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도 저는 어떻게든 끌고 가려고 막 하잖아요. 이거 지금 제가 어떻게든 안 늦추려는 게 보이시죠? 물론 매일 업로드는 못하고 있지만 제가 틈나는 대로 뭔가 하려는 게 보이실 거예요, 분명히. 예, 저는 진짜 오 분, 십 분만 시간이 나도 제가 뭔가를 하려고 하거든요. 왜냐하면 그게 제 미래를 바꿔놓을 게 분명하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예, 오늘 뭔가 하고 계신다면 그거는 분명히 잘하고 계시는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